원하시는 유족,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연료 이름을
기교 없는 방송 김또깡TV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진짜 참 어려운 곳이야. 그지? 참 서울 시내에서도 가깝고 경기도권에서도 너무 가까워. 말 그대로 진짜 약간 좀 만만한 곳이야. 근데 만만한 곳이지만 쉽게 올 수 없는, 쉽게 접할 수 없는, 특히나 캠핑카나 트레일러, 뭐 카라반, 차박 다 금지하지 여기서. 사실 여기는 되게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온 곳은 강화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사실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노지라고 하는 곳들은 사실 이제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그냥 돈 내고 눈치 안 보고 캠핑카 타고 가서 정말 그냥 깔끔하게, 예, 쉬다가 오는 것만이 가능해진 시대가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온 곳은 아무튼 강화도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천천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도 어떠한 협찬이라든가 그렇게 해서 온 곳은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는 아직 오픈 전입니다. 오픈 전이기 때문에 어떻게 또 때마침 이렇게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오게 됐어요. 물론 제 돈 내산, 내 돈 내산. 예, 그래서 제가 돈 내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솔직한 리뷰를 좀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내가 이걸로 벌레를 잡을게.
에이샤. 야, 진짜 여기가 무슨 분위기냐면요. 아, 서울 근교 내에 평창이 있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 분위기가 미쳤다, 진짜. 아, 그리고 여기는 아래쪽 사이트입니다. 아래쪽 사이트라서 이렇게 또 같은 캠퍼님들끼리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캠핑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뭐 인플루언서들 부르셨나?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사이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트들이 이렇게 있어요. 와, 좋다. 캠핑하러 오시는 분들이 이제 지금 슬슬 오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캠핑카 유튜버잖아요. 캠핑카 유튜버니까 사실 캠핑카, 카라반, 트레일러가 먼저야. 나한테는. 일반 캠퍼분들이 먼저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캠핑카, 이제 우리 달구지 분들의 그런 편의와 그런 것들이 먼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저 진짜 어떠한 광고와 협찬 하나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저 우연찮게 알게 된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한 번쯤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한번 오세요, 여러분들. 강화도 차 막히는 게 조금 문제긴 하지만, 아, 여기 너무 좋다. 나 진짜 이런 데 살고 싶다, 윤이야. 네, 여러분들, 제가 요거 꼭 어떤 분이 댓글에 이렇게 써주셨는데, 약간 제가 지금 알코올 중독자 마냥 저번에 하이볼을 너무 많이 마셨더니, 맛있게 마셨더니 어떤 분이 술 그만 먹으라고 알코올 중독이냐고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셔갖고, 제가 술을 먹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입니다, 진짜. 그래갖고 그것도 그냥 레지나님하고 같이 술 먹는 게 답니다. 아니면 저희 위에 동서 형님. 제가 술 마시는 딱 멤버들은 다 가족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뭐 간혹 가다가, 예, 우리 저기 뭐 이렇게 캠핑카 타고 다니시는 형님들 이렇게 만날 때 빼고는 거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술 먹더라도 좀 이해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씻어. 왜 이렇게 이게 달라졌지?
너무 안 보이네. 아니야, 다시 들어가. 스탑. 마지막으로. 그치, 손으로 딱 재봐.
내 손이 안 들어가는데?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끝?
그 정도면 됐고, 물 살짝만 좀만 더 넣자. 뿌려야 되니까. 됐어. 이제 들고 가자. 잘했어.
여러분들, 여기에 와, 밤 예술이네. 진짜 여기 아이들하고 꼭 한번 오세요. 내가 올 때 준비물 뭐라고 그랬지? 곤충 채집통. 곤충 채집할 수 있는 통하고 요거 뭐라 그래 이걸? 잠자리채. 잠자리채. 그리고 야, 여기 지금 보시면 밤입니다. 밤. 다 생밤. 와, 여기 위에가 다 밤나무야.
아빠 이거 넣고 와도 돼?
오, 와, 여기가 지금 야, 이런 식으로 야, 밤들이 되게 많아 생각보다. 와, 밤이 그냥 열려있다, 열려있어.
떨어져 있어. 떨어지면서
딱 떨어지나 봐.
지금 밤 테이크 나오셨습니다.
오, 좋아. 장작이 필요가 없다.
네? 오, 빠요 빠요.
오늘도 솥밥을 합시다. 여기는 진짜 캠핑카 타시는 분들한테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한번 와보세요 라고. 뭐 물론 저랑 다른 또 느낌일 수도 있어. 오시는 분들이 별론데? 막 이럴 수도 있어. 근데 제가 캠핑장 간 곳 중에 진짜 한 10손가락 꼽히는 이 자연 경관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여기가 서쪽이 완전 강화도 완전 서쪽이잖아. 근데 야, 이 석양 미쳤다 진짜. 와, 지금 약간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이거든요. 저녁 시간인데도 선글라스를 껴야 돼만 좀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지금 느낌인데, 아, 너무 좋다 진짜. 여러분들 진짜 여기 최고입니다, 최고. 아, 캠핑카 타시면 한 번쯤 꼭 와보세요. 좋다. 야, 이런 느낌이야. 이게 지금 제 카메라에 안 담기는 이런 모습들이 진짜 안타까울 뿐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강화도에 많이 오신다고 하시면, 예, 뭐 어디 항도 좋고 다 좋지만, 아, 여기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렸다가 여기에서 한번 하루 묵으시고, 예, 강화도 주변을, 예, 구경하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습니다. 캠핑카에 반려견에 막 이렇게 같이 조합으로 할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아. 근데 이제 여기는 신생 캠핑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확 막 시설적으로 퍼펙트하진 않아요. 지금 많이 짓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여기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왜냐면 이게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어디예요 라고 딱 오픈해 드리기가 좀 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어디라고 여러분들한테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않나? 그냥 내 거에다 쓰면 되지 않나?
응. 안 나오잖아, 정보가.
아, 맞다. 여기가 정보가 안 나와. 네이버에 찍어도 정식 오프닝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예약은 따로 전화로만 예약이 가능합니다.
아직 왜냐면 정식 오픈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거기다가 사장님 전화번호 기재를 좀 해놓고 뭐 이렇게 댓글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광고라든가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좀 하기 좀 애매모시기한 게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화도 오면 여기 한번 꼭 들리십시오. 아, 너무 좋다. 지금 딱 좋은 것 같아, 그지? 매니저님? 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밥 먹자, 이제. 이거 밥을, 레지나님, 아무리 그래도 저기 밥을 집에서도 그렇게 밥 태우시면서 이렇게 여기서도 밥 태우면 어떡해. 아, 뜨거워.
밥은 뭐 집에 전기밥솥이 하는데.
와우! 야, 미쳤다. 밥 솥 대가리. 야, 이거 뭐. 와, 안 탔어. 심지어, 자기야.
깜짝이야, 싫어. 어, 저기 막 기침하고 그랬는데 그 입김을 불어주지 먹이면 어떡해.
아, 안 돼, 안 돼. 아빠 먹어, 아빠 먹어.
진짜 괜찮아.
기침.
이 벌려요?
이 벌려유? 해봐.
아! 오!
우와! 와!
그 숟가락은 자기가 쓰도록 해. 밥 뜨지 마.
아, 뜨거워! 와. 윤희야, 미쳤다. 항상 같은 뭐 준비물이지만, 야, 이번에 또, 아니, 제가 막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산토리가 너무 맛있어. 뭐, 물론 일본 술이라 조금 뭐 그렇기는 없잖아 있는데, 사실 뭐, 그렇잖아, 그치? 예. 아, 그래서 요즘 어떤 분이 그랬어요. 싱아에다가 하이볼을 타서 먹으면 쓴맛만 날 텐데, 그분은 제가 봤을 땐 술 맛을 모르시는 분인 것 같아요. 뭐 물론 저도 술 맛을 잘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예, 비싼 위스키라든가 그런 걸 저는 이렇게 먹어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항상 뭐 싸구려 소주 뭐 이런 거, 우리 서민의 술 이런 것만 먹어서 좀 뭐 그렇지만, 이 산토리에다가 싱하는요 거의 뭐 교과서예요. 이 두 개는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레자님이 이거 이렇게 딱 선물해 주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의 컵을. 그리고 또 고맙습니다, 레자님. 예, 이렇게 그림이 너무 이뻐. 이게 하이볼잔이에요. 하이볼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또 말아 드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알코올 중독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미리미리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또 불판, 또 이 사랑의 불판, 또 불판 올라가시고. 와, 씨. 우리가 협찬은 안 받아도 산토리 협찬은 받을 수 있어, 그지? 아, 미치겠네 이거. 레자님, 자, 한잔 하시죠.
감사합니다.
아, 미쳤다 이거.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십시오. 너무 맛있겠다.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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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저희는 언제나 올 때마다 이렇게 항상 레지나님이 청양고추, 레자님이 약간 조금 다혈질이야.
너무 좋아해, 청양고추.
청양 매운 거 되게 좋아해. 예. 그리고 요건 이제 뭐죠, 레자님?
할머니 김치.
코끼리.
코끼리만
코끼리 마늘이라는 건데, 와, 이거 딱 보셔도 사이즈 엄청 크잖아요, 그죠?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옛날에 저희가 알고 지내는 형님이 계셨는데, 그 형수님께서 요거 뭐
농사지.
농사를 지으셨어요. 그래갖고 요거를 갖고 오셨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아, 그리고 이번엔 파김치, 저희 방배동 김여사님께서, 예? 파김치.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방송이 옛날 방송에 종종 나왔습니다. 요게 뭐냐, 고구마순이에요. 이거 고구마순이거든. 야, 고구마순 진짜 미쳤지. 이거 삼겹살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야, 이 삼겹살과 노을 이거 어쩔 거야? 와, 미쳤다 이거 비율. 진짜 이 카메라에 이게 다 안 담겨, 노을이. 야, 미쳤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여기 한번 강화도 오시면 강추드립니다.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아, 이거 분위기 너무 좋은데 오늘 여러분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와, 맨밥도 맛있어.
맨밥도 맛있지, 냄비밥.
와, 이거 코끼리 마늘, 이건 코끼리 마늘.
이렇게 또 싸먹어. 응. 응.
이거 무슨, 와, 이 무순이 아니라 이거 뭐 고구마 김치, 고구마 줄기 김치.
고구마 김치. 고구마 소스
와, 이 미쳤지 이거.
볶음 먹어.
엄마 싸줘 싸.
내가 먹방인지 캠핑 유튜브 여행 유튜버인지.
얘는 언제 줘? 얘는 언제 줘?
와. 그리고 여러분, 저는 상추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레지나님이 항상 이렇게 알배추를 챙겨와요.
아,
와.
쌈장 찍어 먹어. 그치? 고구마 순김치 어때?
와.
맛있다.
맛있지?
와.
이게 어딨어? 어.
와. 와. 고구마 좀 미쳤다. 어? 와.
음. 음.
와. 갓 지은 밥에, 고구마 순에.
음.
와. 와.
또 이날을 위해 우리가 열심히.
아이고, 또 그럼.
아, 파김치.
와. 와. 와.
와, 여러분들 요거 코끼리 마늘, 요거 꼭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원래 더 커, 그지? 예전이 원래 더 커.
응, 원래 더 커.
근데 이게 저희가 조금 사놓은 지 오래돼갖고 조금 말랐어요.
이번에 말라가지고.
이번에 이거 사놓고 우리가 여행을 갔다 왔어. 그랬더니 말라있더라고. 근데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어디에든 뭐든 맛있어. 그죠?
아빠가 이거 보면.
응.
아,
헤이!
아빠는 고수하게 그렇다. <laughs> 흥이 너무 많아.
오.
아니, 흥이 너무 많아서 안 돼.
구나. 내 셈이야.
내 집이야.
박자를 맞춰야지.
네가 내 거에 맞춰. 오늘도 오랜만에 캠핑 나왔고 왜 이렇게 말렸어? 왜 야였어 이렇게? 너 턱살 봐요. 턱. 말랐어 진짜 요즘.
아빠 이렇게 해봐.
나 우리 집 두 여자 때문에 너무 힘들어.
아빠 이렇게 해봐. 살 두 개인데?
너무 말랐어. 오늘도 저희는 이제 뭐 항상 하듯이 또 뭐 도축했습니다 오늘. 예, 삼겹살 도축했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기쁜 마음으로 기분 좋게 또 한숨 자겠습니다. 예, 그래서 내일 일어나서 내일 또 철수하면서 또 영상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처음으로 라이브라는 걸 해봤어요. 예, 라이브라는 걸 해봤는데 도대체 제 얼굴이 영상에 어떻게 나오길래 여러분들이 그 라이브 영상에서 이 라이브 영상이 괜찮다고 하지? 아무튼 뭐 레지나님 양치는 그냥 화장실에서 좀 하세요. 예?
답답해. 폐쇄공포증 있나 봐.
아니 얼마 전에 아니 이거 레지나님이 이 양치질을 굉장히 박박하는 스타일이에요. 아니 얼마 전에 안방 화장실 들어가고 빨래를 하길래 왜 이 시간에 10시인가? 그치, 거의 한 밤 11시인가? 왜 빨래를 하냐고 도대체. 아니 빨래가 아니라 <laughs> 왜 화장실 청소하냐고 내가 막 그랬었거든요.
화장실 청소하냐고.
그랬더니 어? 나 안 하는데? 나 양치했는데 이러는 거야. 그 화장실 청소할 때 그 솔 있죠? 칙칙칙칙 이러는 거. 레지나님 뭐야? 아우 막
아, 더러워.
여러분들 레지나님이 저렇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예. 아, 저 참 희한하네 아주머니.
우와, 진짜 멋있다. 아, 이제 다 정리했습니다. 예, 다 정리했고, 머물렀던 곳은 항상 깨끗하게 노지든 캠핑장이든 그 어디든, 예, 이렇게 또 깔끔하게 잘 놀다가 <clears throat> 다 치웠습니다. 저희 여기 강화도입니다. 강화도에 도착해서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즘 뭐 또깡이가 계속 일정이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캠핑 나오는 이 횟수 자체가 줄어들어요. 저희는 뭐 여행에 거의 뭐 여행 캠핑에 미친 자들이죠. 예, 레지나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참 밖에 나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요즘 뭐 주차장법 항상 뭐 얘기하는 거지만 모든 뭐 유튜버들도 그렇고 뭐 인플루언서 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예, 요즘 뭐 캠핑카 주차장법 때문에 갈 곳이 없다고 하는데요. 찾아보면 정말 많습니다. 그건 핑계예요. 그냥 지금 그리고 뭐 주차장법 때문에 제 채널에서도 뭐 이렇게 댓글로 뭐 이렇게 비방하시는 분들도 많고, 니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냐, 예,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뭐 많은데, 맞습니다. 뭐 저희가 다 이렇게 해놓은 거, 저희가 이렇게 다 저희가 똥 싸놓은 거 똥 치우는 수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피해를 본다라는 거, 그거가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캠핑카 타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 게요. 우리 참 이렇게 어울더울 모여서 캠핑하는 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 같이 모여갖고 노래방 기계 키고 주차장 8군데 7군데 다 자리 잡아서 삥 둘러앉아서 그렇게 캠핑하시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욕을 먹는 거니까, 뭐 물론 장박 차량 뭐 이런 것도 문제가 되지만, 제가 가장 근본적인 건 저희가 여러 명에서 모여서 얼마나 막 꼴보기 싫어, 안 그래도 꼴보기 싫은데 막 그러잖아요. 막 여러 명에서 막 모여서 막 노래 부르고 막 큰 소리로 떠들고 아이들 막 킥보드 타고 댕기고, 저는 우리 캠핑 문화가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용히 가족끼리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모임이 있다고 하면 그냥 캠핑장이라든가 그런 곳을 빌리세요. 빌려서 그런 곳을 가세요. 근데 막 노지라고 하는 곳에 모여갖고 술 먹고 떠들고 아이들 막 자전거 킥보드에 막 옆에 사람들 방해하고 이런 거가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저희도 요즘 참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저희도 여기저기 요즘 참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더 좋은 곳, 더 노지 같지만 돈을 내고 내 마음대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요즘 저희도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또 그렇게 저희가 컨텐츠를 또 맞춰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어저께 또 너무 좋은 추억을 또 갖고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여기 떠나기 싫은 날이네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또 일상을 시작해야 되는 또 월요일입니다. 이번 캠핑도 저희는 잘 마치고 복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또깡TV였습니다. 아, 어저께 라이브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